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채널 객가세상입니다. 이번 주 한 주도 아름답게 보내셨을까요? 주말 맞이하는 금요일 저녁에 또 비가 예보되고 있습니다. 일찍 귀가해서 편안한 시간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미국의 유명한 방송인 오프라 윈프리의 명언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 당신이 바라거나 믿는 바를 말할 때마다 그것을 가장 먼저 듣는 사람은 당신이다. 그것은 당신이 가능하다고 믿는 것에 대해 당신과 다른 사람 모두를 향한 메시지다. 스스로에게 한계를 두지 마라. 우리 모두 스스로에게 한계를 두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식사 가실까요? 자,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꽃마을로 사십이 향동동 센트럴타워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 런치업 한식 뷔페 앤 구내식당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최근에 신규 오픈한 곳이기도 하고요. 봄봄 한식 뷔페 맞은편 대로변일까 라고 생각도 되는데요. 런치업, 오랜만에 영업으로 된 구내식당 겸 한식 뷔페, 매일 달라지는 메뉴들과 함께 즐거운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층으로 오셔서 엘리베이터나 계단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이 층에 이렇게 런치업 메뉴가 확인됩니다. 이 층에 올라가셔서 입구에 있는 키오스크 시스템 통해서 결제하시면 되는데 한 끼 식사 가격은 구천 원, 구천 원에 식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메뉴는 매일 네이버나 인스타그램, 카카오톡에 공지를 하고 있으니까요. 확인하시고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장하신 후에는
예, 괜찮을까요?
이렇게 식권표를 담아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안쪽 환경 보시면 화이트 톤의 아주 깨끗한 분위기와 창가 쪽에는 혼밥 쪽을 배려한 좌석까지 아주 뭐 러블리한 것 같습니다. 식판 들고, 어, 맛있는 식사를 시작을 해 봐야 될 텐데요. 오늘 뭐 아주 다양한 메뉴들이 우리의 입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많이 준비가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음식이 주관적인 부분들이 많아서 어떤 분은 맛있고 어떤 분은 맛 없고 대충적인 맛들이 공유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자, 오늘 콩나물 오징어 볶음이 시작을 하고 있고요. 잡곡밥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아무튼 밥이 나와 있습니다. 오징어, 콩나물 오징어 볶음 아주 오랜만에 한번 또 만나보는 메뉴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주 뭐 괜찮았습니다. 너부아니 완자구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완자구이였더라고요. 아무튼 뭐 맛있게 먹었습니다. 우리 사랑 제육을 오늘 외출물일 정도로 괜찮은 메뉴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을 하고요. 가스오 연두부가 이렇게 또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그 사이로 잡채와 겉절이, 마늘종장아찌, 김치, 뭐 다양하게 메뉴들 라인업 되어 있으니까 점심시간 이용하셔서 식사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두 시 반까지 운영을 하시고요. 일요일은 아직까지 휴무하고 계시네요. 오늘의 국이 계란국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또 이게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드시고 싶은 메뉴들 골라서, 어, 선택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란국도 시원하게 오늘 점심 함께 하겠습니다. 오른쪽 편으로 오시면 이렇게 한강라면 코너와 아주 놀랄만한 샐러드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 샐러드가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곳은 처음 보았는데요. 니즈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김치, 콩나물죽까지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죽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 김치 콩나물죽, 아, 이거 땡겨서 한 그릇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함 있는 런치업 구내식당 한식 뷔페 함께 들어가 볼까요? 자, 안내드린 메뉴들 골고루 담아오기는 했는데 식판에 이거 어떻게 담으면 많이 담을 수 있을런지 고민에 고민을 계속해 봐야 될 듯 합니다. 월요일에서 토요일 점심 식사 하실 수 있는 곳이니까 주변에 계신 직장인분들, 주민분들 한번 오셔서 맛 검증 한번 해보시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잡채가 또 이게 나와 있고요. 예, 아까 보여드린 샐러드, 올리브까지 함께 나와 있고요. 김치죽도 함께 합니다. 자, 그럼 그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네, 향동동에 위치한 런치업 한식 뷔페 구내식당에 와 있습니다. 야, 여기 샐러드 바가 아주 끝내주는군요. 주변에 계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음. 음. 아, 맛있습니다. 음. 올리브까지요. 음. 야, 이 먹어본 샐러드 바 중에서는 상당히 퀄리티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인데요. 음, 샐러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음. 음식점이 새로 오픈하는 곳이라서 음, 아주 뭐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간장 맛있어요. 음. 오늘 우리 사랑 제육은 잠시 멀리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매일 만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음. 음. 음.
음. 아, 연두부도. 음. 아, 어, 그 계란국이네요. 음. 아, 또 오랜만에 먹어봅니다. 김치죽이 나와 있는데, 아, 이게 제 입맛에는 다소 좀 아쉬움이 남는, 예, 그런 맛입니다. 할머니가 참 잘해주셨는데. 음. 어. 근처 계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식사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고양 덕양구 향동동에 위치한 런치업 한식 뷔페 앤 구내식당을 여러분과 함께 방문해 봤는데요. 신규로 새로 오픈한 곳이라 계속해서 이제 고객들 들어오는 모습들 확인되시고, 어, 시판 쪽에는, 배식구 쪽에는 계속해서 인원들이 모이는 모습, 그리고 넓었던 매장에 이제 한 분 한 분 들어오셔서 식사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상 든든하게 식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식사하고 나신 후에는 이렇게 후식으로 매실차와 다양한 메뉴가 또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요게 우측에 보시는 게 요게 요게 라면 튀김인가요? 예. 아무튼 맛있게 또 한 입 하고 왔고요. 그날그날 메뉴들을 요렇게, 어, 카카오톡이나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고, 차가운 숭늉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넓은 매장의 깨끗함을 자랑하는 런치업 구내식당을 여러분과 함께 다녀가 봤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